눈물 같은 이슬비 누가 울어 이 한밤 잃었던 추억인가. 멀리 가버린 내 사랑은 돌아올 길 없는데 비가 맺힌. 이건 뭐야? 아, 이게 건전지가 사는 거야. 아, 그만하라니까.
아니, 건전지 아니에요. 전원이 빠진 거예요.
뭐?
전원이 빠진 거예요.
왜 전원이 빠져?
전원 빠진 거예요.
이런 씨. 안 나오냐? 흘러내리는 눈물 같은 이슬비 누가 울어 이 한밤 잃었던 상처인가. 멀리 떠나간 내 사랑은 기억조차 없는데 애가 타도록 그 누가 울어 울어 검은 눈을 적시나. 네, 감사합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
점수는 숫자일 뿐 열창한 당신이 최고.
감사합니다. 자령 가수님. 예, 다음 달에도 뵙겠습니다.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주변의 상가님들, 되게 길을 너무 이렇게 해서 죄송합니다. 사업 잘 되시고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제 끝났어요?
아, 예, 끝났어요. 정리할까요?
네, 너무 더워가지고.
장 보고 할 건데 여기다 잠깐 놔도 안 돼?
뭐요?
차.
아, 돼도 돼요?
어, 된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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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10분이면 돼. 들어와, 여기 들어와. 그냥 꽁무니로 넣어. 너 그냥 넣으라고. 된대.
아, 좀 이따 드세요. 좀 이따 정리 못 넣어요, 지금.
아니, 차 때문에.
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정리 안 돼요, 여기 넣으면.
아니, 여기 바로
천막 못 잡는다고요.
아니, 그러니까 여기다 잠깐 놓을게요. 요거만 이렇게 치워주면 10분이면 돼요. 지금
아니, 얘도 정리를 해야 되는데.
아니, 그러니까 10분이면 되니까 잠깐만 좀.
한 바퀴를 돌고 오세요. 돌고 오세요.
아니, 돌고 오는 거 너무 더워서 그래요.
천막 그럼 얘 기스 나면은 그럼 저희 책임 안 져요.
네, 알겠어요.
얘기했어요.
예, 바로 할게요. 뭐 일부러 기스 내시는 건 없을 거 아니에요. 지금 제사라서 힘들어서 너무 더워 일하고 와가지고. 죄송해요. 바로 떡이고 뭐고 사고 빨리 갈게요. 됐어, 됐어. 죄송합니다. 얼마 안 걸립니다. 바로 갈 거예요.
사장님 여기 화장실, 화장실? 저쪽으로 골목 있잖아요.
상가.
바로 왼쪽에 있어요.